백성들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어요. 예수님께서 삶의 문제, 특별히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까 이제 생각이 더 상승해 가는 거죠. 더 높은 것까지 뻗어가는 것입니다. 아, 이거 몇 개 되지 않는 떡하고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장정 오천 명, 아이들과 여인들 합쳐서 한 이만 명 정도를 먹일 이 정도의 능력이 있는 분이라면 이분을 우리 임금 삼았을 때 이 지긋지긋한 로마로부터 독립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왕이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 했지요. 그리고 그런 기대감에 가득 차서 오늘 예수님이 계시는 이 자리까지 제자라고 일컫는 많은 사람들이 따라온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그들의 기대가 무너지는 말씀을 하고 계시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이 절입니다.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가만히 보니까 나를 따라온 너희들이 영생의 말씀을 믿으려 또는 주님이 보여주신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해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러 따라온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기대하는 것, 먹을 것, 또 독립하는 것, 너희들이 기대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 나를 따라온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이 땅에 있지 않고 십자가에 죽고 그리고 부활 승천해서 이전에 있던 곳, 하나님 아버지와 계시던 저 하늘로 가버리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 계셔야 뭐 먹을 것도 주고 독립도 시켜줄 것 아닙니까? 잔뜩 그런 기대를 걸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내가 죽어서 부활해서 승천해서 내가 이전에 내, 이 땅에 내려오기 이전에 저 하늘 아버지 보좌 옆으로 가버리면 너희들이 기대한 것을 어떻게 얻겠느냐, 그런 책망조의 말씀이지요.
근데 갑자기 이제 옆에 있던 제자들이 좀 겸언쩍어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쫓아온 자기들의 좀 저급한 이유가 들통난 것이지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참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잘 해주시는데 이 사람들은 어, 이 말씀이 이제부터 참 이해하기 어렵도다. 함께 따르는 자들 중에서 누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수 있겠느냐, 이렇게 바뀐 것입니다. 즐겁게 따라왔다가 이제는 어, 예수님을 따르기가 힘들겠다, 말씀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말씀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 그렇게 즐겁게 따르던 사람들이 자신들이 기대하던 예수님과 다른 말씀을 하시니까 떠나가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관심은 예수님께서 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그런 것에 없었습니다. 그냥 이 현세를 살아갈 때 떡을 먹여주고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시고 또 우리가 압제받고 있는 이 나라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면 되는 것이지 다른 것은 별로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 떠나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모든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현세에 있습니다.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 행복한 것, 아무 근심 걱정 없고 모든 가족이 건강한 것, 이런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저, 그저 나나 내 가족이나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나 건강하게 그냥 그렇게 살게 해주는 존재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막 고난을 주신다던가 어려움을 주신다던가 때로는 지기 힘든 십자가를 지라 한다던가 또는 어려운 사역을 맡긴다던가 하면 딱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아, 이건 너무 어렵다. 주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나 행동이 너무 어렵다 하고 마음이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몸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이게 오늘날 주님을 따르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언밸런스적인 신앙의 모습입니다. 마음은 주님으로부터 다 떠나 있어요. 어려운 거 안 할라 해. 사역도 어려운 것은 피해가고 싶어. 그리고 내 몸의 육신이 피곤하면 피해가고 싶어. 다 마음은 주님을 떠나 있는데 이 육체 덩어리는 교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하고는 코드도 안 맞고 주님의 마음하고도 안 맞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하고도 맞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보고 더 낮아져서 섬기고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고 전도하고 땅끝까지 이르러서 선교하고 어떤 이런 사명을 주셨는데 마음은 주님과 하나도 맞지 않고 마음은 떠나 있고 몸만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 내 자녀를 위해 기도했는데 뭐 직장에 잘 들어갔다든지 뭐 아파서 기도했는데 건강이 좋아졌다든지 어떤 이런 육신의 채움을 또 조금 잘해주시는 것 같으면 이제 막 기분이 좋아져서 주를 따르는 것이 즐겁고, 이게 오늘날 신앙생활을 정말로 주님과는 상관없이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마음으로도 따르고 결단하여서 행동으로도 따르고 입술로 믿음으로도 고백하고 실천으로 행함으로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마음 따로 육체 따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육체 따로 마음 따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주님이 나의, 내 외부적인 조건을 잘해주면 해낙낙하고 주님이 내 필요한 것들을 잘 안 채워주면 인상을 쓰고 다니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과 행함이 주님의 목적과 함께 가는 사람은 주님이 고난을 줘도 때로는 어려움을 줘도 또 때로는 즐거운 일을 줘도 늘 감사하고 좋은 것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신앙의 수준이 특별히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는데 신앙의 수준이 어느 정도 이루고 있습니까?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는 것은 제 자신에게서부터 교만하기 때문에 묻는 것입니다. 저도 교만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묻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자기가 기대하던 메시아가 있었어요. 자기가 기대하던 메시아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셔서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서 심판하시는 메시아였어요. 그런데 메시아라는 예수님이 오셔서 뭐 심판하시기는커녕 오히려 천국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지 않으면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와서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서 알곡은 모아 창고에 들이고 쭉정이 같은 신앙인들은 다 불에 태워 없앨 것이다. 심판하러 오실 것이다. 이렇게 전파하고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 기대하고 있었는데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전혀 다른 모습이거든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세례 요한이 기대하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세례 요한이 실족할 뻔한 이유가 뭐냐? 메시아가 자기가 기대하던 대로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냥 치유하고 회복시키면서 천국을 이루고 계시는 메시아라는 그 사실에 실족할 뻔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여자의 후손, 우리 모두 여자의 후손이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여자의 후손이라 하면 안 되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엄마에게 출생한 자 중에 요한보다 더 큰 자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정말로 훌륭한 선지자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선지자도 예수님이 자기 기대와 다르게 행하시니까 실족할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뒤에 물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세례 요한과 같은 선지자도 이러는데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은 얼마나 예수님께서 우리 기대와 다를 때 실족할 가능성이 많겠느냐라는 물음을 물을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내가 기대하는 예수님과 내 기대와 다르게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 간격의 차이가 너무 크면 삶이 고통스러워지고 신앙생활이 버거워집니다. 내가 기대하는 예수님과 내 기대와 같게 역사하시는 예수님이 엇비슷해야 돼요. 그래야 신앙이 평안하고 그리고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고 항상 일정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당장 자식이 속썩이면 신앙이 저 밑으로 쭉 꺼져 들어갈 것입니까? 그랬다가 당장 자녀에게 좋은 소식이 이렇게 들려오면 또 막 기뻐서 뛸 것입니까? 환경에 의해, 채워짐에 의해, 내 부족한 것을 채우심에 의해 아직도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무게 있는 신앙인이 되기는 힘들다는 것이죠. 항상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기대하는 대로 움직여 주실 것이다 라고 조건에 무게를 두면서 따르게 되면 항상 그 무게에 짓눌려서 평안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건에 따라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영생의 말씀이 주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생명수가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내가 지고 가는 십자가가 무겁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피곤하고 지칠 때 주님께 가면 주님이 멍에를 함께 져주시기 때문에, 이런 일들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야 신앙생활에 그 격차가 없고 늘 신앙생활이 바르고 건강한 신앙인이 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늘 조건만 따지다가 조건에 안 맞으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욥은 정말로 자기가 원하지 않던 모든 일들이 하루아침에 일어났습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데도 욥은 어떻게 첫 행동과 신앙의 고백이 나옵니까? 욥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말씀합니다. 정말로 자기가 기대하지 않은 일이 일어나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고 생각하지 못했던 고난이 닥쳐왔는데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지 않지요. 그 증거는 세 가지로 드러납니다. 첫째는 예배, 둘째는 찬송, 셋째는 원망하지 아니함. 이 세 가지 증거로 나타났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내가 기대한 대로 주님이 채워주지 않거나 내가 원하는, 원하지 않은 그 어떤 어려운 일이 일어나면 가장 먼저 균열이 오는 것이 예배입니다. 왜 그렇게 예배를 안 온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부부싸움에도 예배를 안 온다 하고, 뭐 감정적으로 틀어줘도 예배를 안 온다 하고, 예배를 왔다가도 가버리고, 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을 가지고 감정을 감정적으로 대하고 자기 화풀이를 하려 하고 뭐가 안 맞으면 짜증내고, 왜 예배를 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예배는 우리의 신앙이 확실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첫 번째 증거입니다. 어떤 사람에 의해서도, 어떤 감정에 의해서도, 어떤 상황에 의해서도 예배를 드리는 자의 모습은 흐트러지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 기대대로 되지 않아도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 틀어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목사인 저도 여러분도 명심해야 합니다. 툭하면 또는 무슨 감정 상하면 예배 가네 안 가네, 이런 신앙은 얼른 벗어나야 합니다. 그냥 어떤 일이 일어나도 예배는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이니까. 두 번째로 찬송이지요. 아, 이 부분은 모두가 우리가 연약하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지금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고 기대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났는데 우리 입술에서 찬송이 나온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지요. 내가 불평하지 않고 또 내가 막 입으로 어떤 나쁜 말들을 토해내지 않은 것도 다행이라 할 정도로 우리 입술이 그 정도만 해도 잘했다 할 수 있겠는데 오늘 욥은 찬송하는 모습도 흐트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찬송이 참 중요한 것은 흐트러지지 않는 두 번째의 신앙의 모습이 찬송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셀리더인 우리 김모 셀리더 집사님이 찬양팀을 앞에 살 때 정말로 막 이렇게 어지러워서 돌기도 하고 몸이 참 따라주지 않아서 찬양팀에 섰다가 잠깐 그 찬양팀을 내려놨는데, 우리가 셀가족 심방을 할 때 물어보, 물어봐요. 어, 정말 어쩔 때는 막 쓰러질 것 같고 힘든데 목사님 그래도 <laughs> 최선을 다하려면 여기 서서 찬양해야 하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어, 어, 하라 했어요. 제가. 쓰러질 것 같은 피아노를 붙들고 <laughs> 진짜로 쓰러질 것 같을 때는 그 자리에 앉든 자리에 들어오든 아니면 정말로 힘들 때는 할 수 없죠. 그러나 쓰러질 것을 대비해서 안 하는 것은 맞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 다음 바로 우리 집사님 순종하고 찬양팀 싱어로 서는 것을 봤어요. 여러분, 찬송은 그렇게 귀한 것입니다. 내가, 내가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찬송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찬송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다는 것, 열정을 주셨다는 것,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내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찬송하는 것이지요. 엊그제 금요, 금요일에 우리 선교팀들은 또 순종해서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고 보았지요. 헌금 특송하시는 분 권사님이시잖아요. 화면으로 볼 때는 자세하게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저는 옆에 강사석에 앉아서 이렇게 보는데 막 흰머리가, 아, 흰머리가 거의 도배가 될 정도 흰머리가 많이 나셨어요. 권사님이신데 찬양 잘하잖아요. 그 나와서 특송하면서 헌금하는 시간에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제가 겸허해지면서 저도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설령 또 때로는 나에게 왜 이렇게 힘들고 복잡한 일들이 계속 일어날까? 주님이 왜 내 기대, 기대와는 다르게 이렇게 나를 고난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고 가실까 하더라도 우리가 찬송하는 일은 욥처럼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원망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후회하고 원망하고는 약간 다르지요. 원망은 남에게 탓을 돌리는 것이 원망입니다. 그 후회는 뭐죠? 아, 그냥 내가 좀 더 잘했으면 좋았을 걸. 나에게서 원인을 찾는 것이 후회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이 좀 수준이 있는 분은 후회를 하고, 신앙생활이 좀 여린 사람은 원망을 많이 하죠. 근데 이것은 목사여서 장로님이어서 그런 차이 없습니다. 이건 진짜 순전히 신앙 수준의 차이입니다. 목사님도 원망을 많이 하는 목사님이면 신앙 수준이 낮은 사람입니다. 지금 다 남 탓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 탓, 이렇게 된 것은 장로님 탓, 이렇게 된 것은 권사님 탓. 목사님 탓은 없어요. 이렇게 된 것은 전부 다른 사람 탓. 꼭 누구에게서 보는 모습 같아요. 자기 탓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을 나에게서 먼저 찾을 줄 알아야 합니다. 솔직히 여러분, 아빠고 가정의 가장인 제가, 제가 잘하면 우리 가정이 더 평안하지 않겠습니까?
남편인 내가 더 잘하면 아내가 더 평안하지 않겠어요? 셀 리더인 내가 더 잘하면 셀 가족들이 더 평안하지 않겠어요? 물론 셀 리더인 내가 열심히 해도 셀 리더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셀 가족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일차적인 책임과 의무는 셀 리더에게 있는 거예요. 교회도 일차적인 의무와 책임은 담임 목사님에게 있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이 잘하고 셀 리더가 잘하면 그 공동체는 평안할 가능성이 많은 것이죠. 누구에게 탓을 돌릴 것입니까? 그런데 원망하는 사람은 항상 다른 사람에게 탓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도 예수님을 따르며 우리의 신앙이 조금이라도 성숙해 가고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서 탓을 찾, 찾기보다는 나에게서 원인을 찾고 내가 주님을 더 닮아가야 하겠다라는 결단을 하는 것, 이런 것이 흐트러지지 않는 좋은 성도의 모습이라 할 수가 있겠지요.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이유에 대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누구나 신앙생활을 할 때는 우리가 경배하는 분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주셔야 즐겁게 신앙생활 할 수가 있지요. 그러나 그것은 초보 신앙일 때, 이제 예수님을 믿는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의 모습이고, 여러분과 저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고 있는 십자가의 사람들은 신앙이 더 성숙해야 하는 것이죠. 신앙이 더 성숙한 성도는 자기가 기대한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주님이 이루어 주시지 않아도 흐트러짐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것에서 특별히 흐트러짐이 없어야 돼요? 오늘 욥에게서 배웠죠. 예배하는 일, 찬송하는 일, 원망하지 아니하고 자기에게서 원인을 찾는, 물론 후회도 안 하는 것이 제일 좋지만 원망보다는 후회로 머물러서 자기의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이런 세 가지 모습에서 흐트러지지 않아야 한다. 그래야 성숙한 신앙인이다라는 것을 오늘 생각해 보았지요. 아무쪼록 주님을 따르는 것이 어떤 기대하는 것이 있어서 따르기보다는 영생의 말씀이 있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영생을 주셨고 오늘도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우리의 멍에를 함께 져주시고 우리를 오라고 초청하셔서 겸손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이런 일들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지 우리의 원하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남은 시간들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잘 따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